현재 한국은 인구 고령화가 진행이 되면서 노인 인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치매와 파킨슨병 같은 퇴행성 뇌질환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화진 뇌질환 치유 기공은 치매와 파킨슨병 같은 뇌질환을 가진 환자분들이나 움직임이 불편한 어르신들에게 이러한 질환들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서 실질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어떤 현실적인 대안을 제시해 보고자 기공의 원리에 춤의 율동적인 리듬을 결합하여 개발한 새로운 형태의 기공운동법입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기공운동법은 본격적인 기공을 하기 위해 몸과 마음을 준비시키는 예비 단계의 기공에 해당합니다. 통합뇌질환 학회에서는 그 예비 기공에 이어서 시행할 화진뇌질환 치유기공 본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향후 단계적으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공은 우리의 인간의 몸과 마음과 호흡의 에너지를 조절하는 자기 수련 방법이고요. 태극권도 기공의 한 종류로서 화진 뇌질환 치유 기공과 원리적인 측면에서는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태극권은 서서만 움직임이 진행이 되고 오랫동안 연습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따라하기 어려운 동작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화진 뇌질환 치유 기공에서는 움직임에 불편함이 있는 환자들이나 어르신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편안한 동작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단계별로 나누어서 눕거나 앉아서 그리고 서서 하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네, 먼저 간단히 세 가지 정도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제 자연스러운 호흡과 함께 동작을 따라하는 과정에서 몸의 기운이 조화롭게 되고 굳어있던 몸과 마음이 부드럽게 이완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몸의 중심을 위아래 혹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부드럽게 이동시키는 동작을 통해서 균형을 잡는 능력과 인체의 협응 능력이 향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신의 몸과 마음의 상태를 인지하면서 동작을 수행하는 과정을 통해 스스로의 몸에 대한 자각 능력이 향상이 되고 뇌신경을 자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몸과 마음을 가장 자연스러운 원래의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이 기공운동법의 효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화진 뇌질환 치유기공은 치매와 파킨슨병 같은 뇌질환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해 개발된 기공운동법입니다. 따라서 파킨슨병 환자들의 증상을 개선시키는데 도움이 된다는 것은 임상연구를 통해 확인한 바 있습니다. 현재 치매나 파킨슨병 같은 뇌질환이 있는 환자분들은 증상을 개선시키고 관리하기 위해서 이 기공운동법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뇌질환이 없는 어르신들도 이 운동법을 꾸준히 함께 해주시면 몸과 마음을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만들어줘서 평소 건강관리와 뇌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3개월 이상 꾸준히 반복하셔야 어떤 변화되는 상태를 스스로 느끼면서 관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몸과 마음 그리고 호흡의 상태를 충분히 인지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운동을 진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